여러분 안녕! 전 지금 학교 가기 전에 같이 겟레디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학교 가기 전 겟레디. 오늘 스킨케어까지 다 했고 이제 선크림 바를 거예요. 여러분 오늘 학교 가면 오늘 학교 가서 과목 두 개가 종강하는데 그거를 종강을 오늘 하면 전공은 종강해요. 후련. 아, 기분 좋다. 여러분 저 네일 바꿨어요. 빨간색 올려주고 오늘은 뭔가 이 꾸세를 쓰고 싶었어. 금요일이 이번 학기 중에 이번 학기에 금요일이 제일 그 수업이 많은 날이었거든요. 그리고 공부할 것도 제일 많은 과목들이 다 몰려 있어서 전공 종강을 해도 그냥 마음 한켠에 잠깐의 가벼움이 스쳐 지나가. 바로 다시 준비. 시험 준비. 가르마를 이쪽으로 타놓은 이유가 원래 이쪽 가르마인데 말릴 때는 여기로 해서 좀 더 볼륨감 죽지 말라고 그렇게 해놨어요. 오늘 과제 전 오픈도 있고 제가 어제 귀찮아서 학교를 귀찮은 거 아니야? 너무 힘, 학교까지 가기 너무 힘들어서 할 것도 너무 많은데 그래서 학교를 못 가서 오늘 가서 디피도 빨리 해야 돼요. 오늘 메이크업의 컨셉은 저도 몰라요. 지금 학교 가기 전에 막 하는 거라 눈썹을 오늘은 마카롱 그레이로 마카롱 그레이로 그리는, 눈썹까지 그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더 회색이라 좀 머리 색깔이 어두우신 분들은 눈썹 그리는 용도로도 잘 쓰실 것 같아요. 마카롱 그레이. 지금 톤 다운을 해놔서 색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음.
헤이미쉬 팔레트 요 지금 바닥 긁어 쓴 이걸로 눈가를 칠해줄게요. 브러쉬는 내장 브러쉬. 제가 워낙 이런 붉은 섀도우를 좋아해서 제품을 많이 갖고 있는데 그중에 진짜 몇 안 되는 이렇게 파서 쓴 제품입니다. 진짜 몇 안 되는. 이 컬러, 이 컬러로 퍼플라인 위주로. 컬러 진짜 잘 뽑은 것 같아요. 생각? 이 글리터 팔레트에서 음, 요 컬, 요걸로 브러쉬로 얹어주듯이 브러쉬로 얹듯이 아까 헤이미쉬 팔레트에서 이 컬러, 요 살짝 드라이 로즈 컬러? 컬러로 살짝만 요 컬러, 요거, 요거로 요런 글리터들은 이런 스펀지 팁으로 바르는 게 예뻐요. 발색도 더 잘 되고 이렇게 좀, 좀 더 자잘한 글리터를 발라주고 위에 좀 이렇게 큰 펄 올려주면 더 예쁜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저는 순서가 바뀌었어요. 빨리 해야 돼. 그냥 저는 뷰러를 엄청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. 그냥 뷰러 할 때 뿌리를 빡 찝자라는 생각으로 합니다.
뿌리를 빡.
마스카라는 빨리빨리 해야 돼. 네오젠 코드나인. 코드나인 맥시카라 메탈 마스카라입니다. 이것도 진짜 좋아요. 제가 좋아하는 마스카라 중 하나. 블랙인데 하나도 안 부담스럽고 진짜 자연스럽고 예쁘게 올라가요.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? 그리고 얘는 닦아 쓸 수 있어서 되게 위생적이고 좋아요. 이렇게 오래 쓰면 솔이 막, 막 마스카라 액이 떡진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없어서 얘는 닦아 쓸 수 있거든요. 네. 블러셔를 어떤 걸 써볼까요? 급한데. 새로 산 거 이거 라넌큘러스 해볼까? 이거? 아니면 이거? 뭘 바르지 오늘? 음... 게이어티 한 번도 바른 거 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게이어티 한번 보여드릴까요? 게이어티도 진짜 잘 쓰는, 정말 잘 써, 잘 쓰는 블러셔인데 오늘 게이어티를 해보겠습니다. 그래? 게이어티는 이런 컬러예요.
어, 라넌큘러스 조금만 발라봐야지. 어, 발색 진짜 잘. 얘는 흰기가 많아서 좀 더 이렇게 앞쪽에 바를게요. 예쁜데? 이걸로 쉐딩. 이렇게 하고 나서 깜빡했어. 깜빡했다, 깜빡했다. 쌍꺼풀 라인을 좀 더 연장을 시켜줄게요. 그러면 잘 안 나오는 볼펜 같은 걸로 살짝만. 너무 안 나오는데? 이거는 살짝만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섀도우로 해도 되긴 한데. 아, 마무리. 살짝만 더 발라서. 이렇게 메이크업 끝! 머리 살짝 만지고 옷 입고 마저 준비하고 올게요. 여러분, 저는 늦어서 빨리 나가야 돼요. 가방 묶고 옷 입고 응, 다녀오겠습니다. 안녕!
Hey, wait, it's what all the kids are doing. Bubble gum, bubble gum, you better put your shoe in. Save face, 'cause there's issues a brewing. You got nothing left to lose, so what are you proving? Why you coming at 'em so aggressive? 'Cause the flow.